물하고는 타오라 얘기했죠.
그거 알아서 하겠죠, 뭐.
네네네, 맞아요.
아, 이거 얘기해야겠다.
복잡하나요? 왜 그럴까?
그러니까 그런 일을 지금 누가 하기로 되어 있는 것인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안 고치면 안 되는데.
야, 원래 학교에서 다 하는 거지, 원래.
네.
우리 둘기만 사는데.
근데 그 학회에서 다 한다는 게 그 학회원이 혹시 백 박사님이라고 생각하고 있는지 아닌지가 여쭤보는 거예요.
네. 네네네.
저 화면 일단 뜯어드릴게요.
예.
저기는 전화가 없는데, 그러면은 이게 조명하고 다 연결돼 있는
아,
야, 이건 반대로 나오네.
거예요.
이거 왜 반대로 나오지? 시그널.
그러면은,
어디, 이건 확인해.
뭐, 아니, 어제 문자 다 확인했어요.
네, 폰,
지금 여기서 잘못 나온 거예요.
PC? TV 방송 PC 이걸로 할게요.
아니, 그래서 저기도 반대로 나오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가 잘못된 거예요.
어, 됐어요, 됐어요. 고맙습니다. 네네.
저게 돼야 똑바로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아,
이걸 일단 지워보십시오.
원래 미러링으로 나오잖아요.
아, TV 전원을 꺼야 된단 말이네요.
글자가 반대로 나오는데, 그게 옵션이 있어요.
아, 네네. 아, 네네.
이거의 좌우를 바꿔야 되는.
반응?
아, 근데 이 방법을 아니까 혹시 나중에 잘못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네. 네네네.
이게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아, 알겠습니다.
그냥 저는 이렇게
일단 이렇게 해놓을게요. 감사합니다.
아, 그냥 저런 건.
네. 네네.
왜 저거 저는 다 전화도 돼요.
네.
근데 왜?
아니.